스핀파이어 이그니션 그 스트링으로 그라운드 스트로크에서 탑스핀 드라이브든 언더스핀, 슬라이스성 기술을 구사했을 때 스핀 부분에서 상당히 장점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그 외 스트로크 외에 뭐 다른 기술에서는 어떤 뭐 다른 특이점이나 장점, 좋아진 점이 있으시면 그것도 좀 설명을 해주시죠.
일단은 발리가 훨씬 좀 안정적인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sweet spot이 조금 더 미세하게 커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되는 발리를 했을 때 이제 정타로 들어가는 면적이 조금 더 넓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이제 체중을 실어서 발리를 들어갈 때 좀 더 이제 묵직하게 깔리는 느낌이 더 강한 것 같아요. 그 전에보다.
파워가 확실히 다르죠, 공에.
그쵸?
당연히 이제 또 이제 하중 실리고 이러니까 이제 스피드도 훨씬 좋고 기존에 이제 이 스핀파이어 이그니션 스트링 장착해서 발리 넣은 볼을 같은 어떤 기술이랑 동일한 상대한테 했을 때 저 사람이 리턴 못하는 것도 많아지고 그런 부분은 어떻게 많이 경험하셨잖아요.
네네네네. 그쵸. 네. 그쵸.
어떤 그 실제 게임이나 경기 중에 랠리 중에 결과물이 나오던가요?
그쵸. 그러니까 플랫하게 칠 때도 확실히 아무래도 좀 이제 sweet spot이 커졌다라는 느낌을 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그게 이제 그러니까 면 안정성이 좋아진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까 예, 예, 그쵸, 그쵸.
예.
그러다 보니까 플랫하게 공을 쳤을 때 좀 이제 에러가 나는 빈도가 많이 줄어든 것 같아요. 그리고 드라이브 발리 할 때 되게 감이 좋아요. 그 아무래도 뭔가 묵직한 그 느낌?
아, 그렇죠.
그러니까 그 아무래도 그 면 안정성이랑 영향이 되게 있는 것 같은데 확실히 좀 뭐라 해야 되지?
묵직하죠.
탑스핀이 많이 감기다 보니까 드라이브 발리를 하더라도 좀 이제 좀 더 안정적으로 네트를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그죠. 에러도 좋고 위닝으로 연결도 많이 되고
그쵸. 그래서 뭐 이제 일맥상통하는 얘기로 당연히 서브를 할 때도 그 sweet spot 자체가 조금 더 커진 느낌이 들어서 플랫 서브를 저 이제 <laughs> 플랫 서브밖에 거의 안 넣었는데 플랫 서브를 넣었을 때 이제 좀 더 홀딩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이제 네네, 그게 훨씬 더 좋아져서 아무래도 이제 폴트가 되는 빈도도 조금 더 줄어든 것 같긴 해요.
컨트롤이죠. 예.
다른 것보다.
지금 이제 다시 뭐 NT를 안 써보시겠지만 다시 NT 써보시면 정말 이제 못 돌아갈 거예요.
아니 그 NT를 쓰다가 스핀파이어 이거 이그니션으로 바꿨을 때도 사실 적응하기 되게 어려웠는데 이제 NT로 돌아가면 좀 뭔가 라켓 무게가 줄어든 느낌도 많이 들 것 같고 그 테이크백하는 그 타이밍 자체도 조금 이제 다 수정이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되게 험난할 것 같아요. 만약에 NT로 돌아간다고 치면.
예, 하드웨어 바뀌면은 뭐 적응하는 뭐 허니문 기간이라고 하는 그런 거 좀 필요하지만 적응하고 나서 이제 다시 돌아가기에 NT도 엄청 좋은 줄인데 이 줄을 써보고 나서는 다시 NT랑 제가 그때 그 도네이 라켓과 궁합 좋은 일본 스트링까지도 돌아가기 싫은, 예, 그런 정도의 타구감 나올 거예요.
네네. 음, 음, 음. 네. 네. 네네.
우선은 뭐 지금 이 이그니션에 잘 적응하고 계시니까 지금 지난번에 말씀하신 뭐 그라운드 스트로크뿐만 아니라 지금 발리라든가 서브 같은 기술에서도 뭐 강점이 나타나고 언더스핀, 탑스핀 모든 데 다 잘 지금 이 샷들이 구사가 되고 있으니까 장비에 대한 지금 적응을 잘하고 계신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래서 뭐 본인은 뭐 지금 뭐 딴 줄 바꾸라면 또 그 고생하는 것도 싫지만 이만한 게 나올까 싶은.
음. 그쵸. 그러니까 그냥 경험을 말씀드리면 제가 스트링을 되게 많이 바꿔봤었거든요. 이제 처음에는 뭐 다들 엄청 많이 매시는 바볼랏 RPM 블라스트부터 시작해서 RPM 파워도 써보고 RPM 블라스트 러프까지 가보고 그다음에 또 뭐 요넥스 폴리투어 프로도 써보고 럭실론 알루파워는 당연히 써봤고요. 근데 사실 그 줄들은 다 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RPM 파워를 제외하고는. RPM 파워를 바꿨을 때는 너무 적응하기 <laughs> 힘들더라고요. 이제 그 외줄은 그냥 다 비슷한 느낌. 아, 그 요넥스 폴리투어는 조금 다르긴 했었는데 스핀량에 있어서는 사실 RPM 블라스트나 뭐 럭셔널런 알루 파워나 그렇게 큰 차이가 없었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그니션이 살짝 각줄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공을 긁는 느낌 자체가 일단 다르고요. 그 이제 저희가 랠리를 하다 보면은 공을 보통 세컨에 까시잖아요. 그랬을 때 스트링을 바꿔서 살펴보시면 그 공에 털이 일어나는 게 되게 다를 거예요. 뭔가 뭐 대표적으로 NT라든지 뭐 이그니션이라든지 각줄을 사용하셨을 때 그 공을 다 치고 나서 그 이제 테니스 공을 보시면은 털들이 아마 거의 다 짝짝짝짝 일어나지 않을까.
그렇죠.
저희 같은 경우는 되게 엄청 그게 극명한 차이가 보여가지고 아마 그냥 잘 모르시겠으면은 그 치고 나서 공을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스트링 자체가 좀 얼마나 스핀량이 좀 달라지는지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주 좋은 얘기를 해주셨네요. 그러니까 그 스핀 양이 어떤지를 뭐 이제 타격감이나 이런 시타 자체에서 못 느끼면은 이제 공 상태를 보면은 뭐 동일한 공을 항상 세컨을 까서 사용한다고 하면은 이제 바뀐 줄 상태에서 이 공의 그 펠트 털이 만들어지는 이런 모양새 이런 걸 보면은 이제 어떤 줄들에서 훨씬 더 많은 스핀이 만들어졌다는 거를 공을 봐서 알 수 있겠네요.
네네네. 음. 사실 공 자국이 남아요.
음,
<laughs> 이그니션 같은 경우는 그 검은색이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 돌아가는 그 보면은 딱 찍혀 있어요.
아, 공이 막 찍히죠, 그죠?
그 이제 스트링에서 이게 채지는지. 그래서 아마 써보시면은 탑스핀 드라이브 위주로 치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저는 좀 추천을 많이 드리고 싶어요.
그 기존에, 네네.
한번 써보셔야 될 것 같긴 해요. 러프 이런 거보다 훨씬 나아요. 각주.
기존에 여러 가지 줄들을 많이 사용해 보셨는데 지금 방금 말씀하신 공에 뭐 줄자국이 찍히는 이런 정도를 기존에 다른 줄들에서 보신 적이 있나요?
네.
경험해 보신?
아, 못 봤죠. 그건 NT를 써도 못 봐요. 왜냐면 NT 줄이 <laughs> 노란색이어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게 줄자국이 찍히는 줄은 처음이었던 것 같아요. 스트링 자체에서.
그죠? 그러니까 제가 이 스핀파이어 이그니션 그 영상들 해외 리뷰들을 올릴 때부터도 보면 스핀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잖아요.
네. 네.
해외 사용자들도.
네네네.
그리고 저도 느꼈고 지금 인터뷰하시는 이 회원님뿐만 아니라 제가 시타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제공했던 다른 분들도 항상 첫 마디가 벌써 스핀부터 나오거든요.
음, 음,
예, 그러니까 지금 뭐 줄에 공에 줄자국 찍힐 정도로 굴린다는 거를 이거 뭐 얘기하실 정도니까, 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 스핀파이어 이그니션 스트링의 강점을 벌써 3개월, 4개월쯤 넘어가죠?
음. 네.
4개월쯤 되는 이 시간 동안 계속 지금 그 줄로 계속 사용하시는 분의 여러 가지 기술적, 이제 사용적인 그 특징의 그 결과물에 대해서 듣고 계신데, 잘 판단하셔서 좋은 줄로 발전하는 테니스를 하면 좋겠습니다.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유튜브 채널의 유익한 정보를 보려면 유튜브 검색창에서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와 원하는 단어를 함께 검색하면 됩니다. 라켓, 그립, 스트링, 부상, 트레이닝, 서브, 포핸드, 백핸드, 발리, 스매시, 스매시 등등 정확한 현대 테니스 정보를 바로 볼 수 있습니다.